현대자동차가 판매 중인 제네시스 신차 모델에서 차량 도색 결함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이를 알렸지만 현대차 서비스센터는 운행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며 고객들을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 현대차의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을 구매한 A씨는 차량 트렁크 색깔이 미묘하게 다른 점을 발견했습니다. 차량 본체와 달리 트렁크만 유독 노란 기운이 감돌았던 겁니다. A씨는 즉시 서비스 센터에 문의했고 센터 역시 이를 인정했습니다. 그런데도 담당 직원은 오 년 안에 트렁크를 교체해주겠다며 A씨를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육천만 원 가까이 주고 샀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도 안 좋고 억울하죠. 프리미엄 메이커를 달고 아예 이런 것 같으면 출고를 안 해야 되는데.
이미 서비스 센터에는 차량 도색 불량 의심으로 접수된 차량이 더 있었고 관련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같은 문제를 제기하는 글이 계속 올라오는 상황. 하지만 서비스 센터 측은 도색 불량 문제 해결은 장담하지 못한다고 대답합니다.
급한 거 아니니까 나중에 차다 부품 원활하게 막 공급되면은 그때 가서 한번 바꿔보이소.
근데 바꾸면 색이 똑같습니까?
그렇지. 그게 이제 그 장담 못하죠. 그게 이제 고당기 파트 나오는 시기마다 세상에 쪼쪼 차이, 차이 난다고 합니까?
케이비에스 취재가 시작되자 현대자동차 측은 고객 응대 과정에서 미숙한 점이 있었고 도색 불량 문제는 추가로 조사해 확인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고급차 브랜드 출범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현대자동차. 정작 품질과 후속 조치 수준은 대기업답지 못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